오늘 그 윤석열 씨 측의 변호인단들이 답변서를 냈다고 하는데 그게 제이티비씨를 통해서 내용이 조금 밝혀졌습니다. 어, 요거 한번 윤석열 대리인 배진한 변호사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 체포영장 집행 관련해가지고 공수처가 결국엔 철수하기로 좀 결정했는데 좀
예. 예, 예. 뭐, 그래, 그래 줘야 되는 거죠.
이제 체포 불응하신 게 좀 헌법 수호 의지가 없다는 지적을 탄핵 심판에서 받을 수 있다 이런 지적도 일각에서 있던데 좀
예. 정말 터무니없는 얘기고요. 대통령이 피하면 어- 뭘 피하겠습니까? 도대체 왜 대통령이 가만히 있으면은 평온하게 나라 갖다 지배하고 저거 할 수 있는데 자기 목숨하고 뭐 명예고 뭐고 다 팽개치고서 이런 행동을 했을까? 그 왜에 대해서 관심 갖는 언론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 내란, 내란자 사태를 말하는 게, 내란 사태라는 표현을 쓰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예.
체포영장 계속 거부하실 건가요?
저
자, 그럼 더 이상 제가 드릴 말씀 없습니다.
답변서는 왜 오늘에서야
네, 지금 이제 헌재 출입 전에 기자들한테 배진한 변호사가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건데요. 대통령이 난도질 당한다. 뭐 당연히 그렇게 했었어야만 하는 것이다. 어, 공수처 오늘 잘 포기했다. 지금 이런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저 태도는 뭡니까?
유유상종. 끼리끼리 노는 거죠.
어...
윤석열이 악질이니까 변호인도 뭐 많지도 않잖아요. 몇 명인데 악질적으로 구는 겁니다. 특히 오늘 뭐 윤석열이 약자다 이런 얘기까지 하고.
네.
네.
대통령제 하에서 이렇게 약자인 대통령이 어딨냐 이런 얘기죠.
아니 그러니까 윤석열에 대한 평가가 어떤 사람은 뭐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도 잘했지만 윤석열이 제일 잘했다고 얘기하는 옛날 가수도 있지 않나.
그 김흥국 씨 있잖아요.
네.
네.
아니 그러니까 그러질 않나.
내란나비.
뭐 참 도대체 하여튼 근데 끼리끼리인 것 같아요.
네.
뭐 경청해야 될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그러나 헌법재판은 지금 탄력을 받아가지고 재판관 두 명이 충원되면서 비교적 제대로 나가는 것 같아서, 그래서 한쪽이 공수처가 수사를 제대로 못하고 내란 주범을 체포도 잘 못하는 안타까움, 아쉬움은 크지만 그래도 헌법재판은 탄핵 심판은 그래도 제대로 가는 것 같아서 좀 다행이다. 아니, 국가가 이것저것 아무것도 안 되면 완전히 무너져 버리는데 어떨 땐 법원이 자기 역할을 해주고 어떨 때는 헌법재판소가 자기 역할을 해주면 그래도 우리 국민들은 기대고 갈 수 있는 것 같아서 좀 다행이다 싶어요.
김영근 의원님, 지금 저 화면을 보면 배진한 변호사가 대통령이 가만히 있으면 평온하게 나라를 지배할 수 있는데라고 얘기하거든요. 대통령제는 대통령이 국민을 지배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대통령이 지금 국민들을 난도질했는데 거꾸로 지금 대통령이 난도질 당하고 있다고 지금 주장하시는 것 같은데, 저런 방식의 변론이 변호인으로서 할 수 있는 좀 올바른 의뢰인에게 도움이 되는 변론인지도 사실 좀 의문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마 뒤에 가게 되게 되면 저렇게 이제 막 그 언론이나 무슨 우리 사회를 비아냥대듯이 대통령과 마찬가지로 변론을 한 것들이 또 상당히 더 큰 단죄를 받는 그런 걸로 이제 도, 되돌아올 수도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잘 생각하고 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고요.
우리 이제 말 오창익 대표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이제 그 탄핵 심판에서는 변론 준비 절차를 끝내고 이제 바로 변론기를 잡기로 했고 아주 쟁점을 아주 간단하게 잘 정리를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탄핵 소추하는 국회 쪽에서는 이제 그 내란죄 형사적인 부분을 하게 되면 시간이 많이 걸릴 거에 대비해서 그걸 빼고, 그래서 그 비상계엄의 위헌 위법성 하고 국회 침탈한 거, 뭐 그다음에 선관위 침탈한 거, 뭐 판사 등을 뭐 체포해서 연행하려고 그랬던 것들, 그래서 한 다섯 가지 쟁점으로 쟁점을 줄였고, 저쪽도 계속 이제 뭐를 쟁점으로 할 것인가를 이제 계속 미루고 미뤄왔는데 요번에 이제 뭐 한 네 가지 정도로 이렇게 쟁점을 좀 제기를 한 것 같습니다. 뭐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뭐 받아들여질 만한 그런 쟁점들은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아마 이제 변론은 이 정도 내용이라고 그러게 되게 되면 이제 탄핵 심판의 변론 절차도 굉장히 빠르게 좀 진행될 수 있지 않을까.
아니 제가 그 이해가 안 가는 건 지배한다는 말을 어떻게 쓸 수 있냐는 거죠. 그러니까 저들의 기본적인 사상은 우리를 지금 지배한다는 생각을 갖고 시작했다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그게 사실은 제일 문제라는 거 아니에요?
대통령이, 대통령이 즉 나라고, 대통령이 즉, 예, 대통령이 대한민국 체제 자체라고 지금
네. 그 뭐 대통령이 체제다 뭐 이런 얘기하는 사람도 있듯이.
아니 그 또 어떤 어떤 유명한 가수 그래요.
윤상현 의원이 했던 말처럼, 네.
윤석열을 지키는 게 대한민국을 지키는 거라고
그러니까.
네.
어떤 유명한 가수가 그랬잖아요.
윤상현 의원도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어, 실제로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나 봐요.
네.
아.
실제로 그 왕이라고 쓴 것과 통치행위이기 때문에 사법심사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 지배한다, 다 일맥상통하는 얘기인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저는 아까 그 왜 그랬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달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 관심 없잖아요. 그러니까 살인자가 사람을 왜 죽였는지 그 사연에 대해서 우리가 알 필요가 전혀 없고 그냥 단지 형량을 정하기 위해서 범죄의 동기 정도만 알면 되는 거지 우리가 그 가해자, 범죄자가 왜 그런 사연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굳이 알 필요도 없다.
아니에요. 저는 그거 좀 그렇게 생각해요. 이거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왜, 왜 했는지, 왜 비상계엄 선포했는지를 좀 관심 가져달라 그러잖아요. 내가 관심 가졌어요. 비상계엄을 내가 왜 선포했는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해가 안 가.
이해가 안 돼.
저 사람이 비상계엄 선포한 건 하나밖에 없어요. 국회가 자꾸 껌껌이 나를 괴롭히더라. 내가 돈 달라 그러는데 안 주더라. 어? 예비비 뭐, 뭐, 무슨 특별 뭐, 그 돈, 자기네 왜 영수증 같은 거 안 줬다고 해서 다 깎아버리더라.
내 아내에 대해서 계속 특검으로 조사해야 된다고, 수사해야
어, 어.
네.
된다고 하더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싫더라. 이게 사실 비상계엄 선포한 이유잖아요.
네.
그게 과연 정당하냐고요. 정말 비상계엄 선포할 만한 요건이 갖춰졌고 이유가 맞으면 내가 지지를 하겠어요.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음.
어떻게 저렇게 삐뚤어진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는지. 게다가 헌법재판소에서 오늘 탄핵 재판할 때 아니 우리가 비상계엄 선포했지만 두 시간만 만에 니네가 해제하라 해서 해제했는데 뭐가 문제야. 원래 참 복귀했는데 왜 이게 탄핵 심판 대상이 왜 돼? 이랬다는 거고요. 민주당에서 내란죄를 자꾸 이제 형사처벌 가지고 난리를 치고 그 헌재에서 탄핵하는 그거하고 이 내란죄가 서로 부딪히니까 이 건은 그럼 그때까지 정지하라고 하도 난리를 치니까 아마 민주당에서는 내란죄를 거기서 빼려고 그랬나 봐요. 그 일부 정도 축소하려고 그랬더니 아니 내란죄를 빼면은 탄핵 의결 자체가 잘못된 거니까 다시 국회 재의결해야지, 재표결해야 되지 이런 얘기를 지금 했다 그래서 도대체 이 사람들은 아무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 있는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제가 그 생각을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네.
뭐 저 정확히 얘기하면 뭐 민주당이 뺀 게 아니고 국회가 이제 뺀 것이고요.
네.
이제 국회가 탄핵 소추를 한 것이니까. 근데 어쨌든 지금의 이 탄핵 심판이 굉장히 장기화돼 가지고 정치적 불안정이 계속 장기화되는 게 경제에도 엄청 영향을 미치고 있잖아요. 환율이 뭐 거의 천오백 정도에서 경제 위기 상황으로 치달르고 있고, 증시도 이제 뭐 폭락한 것들이 전혀 회복되고 있지 않아서 빨리 정치적 안정을 찾는 것들이 우리 경제도 민생도 살릴 수 있는 그런 방안이고 하기 때문에 이제 탄핵 심판 기간을 빨리 줄여야 된다가 이제 굉장히 지금 절체절명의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이제 쟁점을 최소화하고, 이미 이 비상계엄 자체가 위헌 위법하다는 것 자체, 뭐 국회를 침탈하려고 했다는 거, 선거 관리를 이제 방해하려고 했다는 것들, 뭐 판사를 체포하려고 했던 것만 가지고도 그게 인정이 되게 되면 충분히 중대한 위헌 위법 상황이기 때문에 그건 뭐 탄핵이 인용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유이기 때문에 간명하게 쟁점을 정리해서 가자, 이제 이렇게 좀 정리를 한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약간 신뢰가 생기는 건 저 변론 준비기일이라는 걸 지난주에 하고 오늘 했습니다. 여기 일주일 만이었고요. 그다음에 변론기일이 일월 십사일 날 화요일로 정해졌는데 일 차고 이 차가 목요일이에요.
네.
그러니까 헌법재판소는 이 사건을 다른 어떤 사건에 우선해서는 물론이고 국민들의 삶이 걸려 있으니까 또 국가의 명운이 걸려 있으니까 한번 굉장히 적극적인 태도로 다뤄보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준 것 같아서 천만다행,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어쨌든 윤석열 씨 측 대리인들은 한덕수 총리가 탄핵 당한 그 과정 자체가 지금 불법이고 위헌적이고 무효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 어 지금 이 최상목 대행이 두 명 이내에 더 이렇게 해준 거 그것도 다 무효다. 이거 못한다. 지금 이런 식으로 말해가지고
그래서 한국은행 총재가 그랬잖아요. 그런 말 할 때 좀 생각 좀 하고 하라고.
<laughs> 고민 좀 하고
아니 한국의 총재가
<laughs> 네.
얘기해라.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서 탄핵 심판의 정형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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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판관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라 이렇게 딱
네.
그러니까요.
일축을 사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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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해버렸어요.
게다가 지금 탄핵 심판 절차 위반이라고 주장을 하는 것이 굉장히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법조문으로도 해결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어, 변호인단이 탄핵 심판이 발의되고 법제사법위원회의 조사를 거치지 않았다. 그래서 위법이다라고 하는데요. 국회법 백삼십 조 일 항에 보면은 조사할 수 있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는 상식 아닙니까? 조사하여야 한다가 아니라 조사할 수 있다기 때문에 조사 절차라는 것이 의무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조사 절차를 생략했다는 것은 절대 절차 위반이 될 수가 없고요. 또 한 가지를 주장하는 것이 일사부재의의 원칙이 위배됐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어요. 예, 국회법 구십이 조에 보면요.
어,
같은 회기 중에 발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같은 회기. 그런데 엄연히 회기가 다른, 다른 회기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거를 간단히 조사할 수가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절차 위반이기 때문에 이것이 탄핵 절차가 위반, 위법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이런 건 아주 매우 간단하게 팩트체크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도 안 되는 주장을 지금 변호인단 여러 명이 구성되어 있는데 그렇게 제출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는 그리고 오늘 윤석열 씨가 체포영장에 불응하고 한 것도 결국은 탄핵 심판에 본인한테는 불리하게 작용을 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네.
실제로 박근혜 탄핵 때 어, 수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고 수사 거부하고 압수수색 영장 거부하고 한 것들이 헌법수호의 의지가 보이지 않는다라고 해서 탄핵 심판하는데 더 이제 유리하게, 그러니까 본인한테는 불리하게 작용을 했거든요. 똑같은 모습을 그대로 보여준 거죠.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